AI 반등 신호탄, 엔비디아 중국 수출 재개, 국내 반도체주 훈풍. 간밤 미국 증시는 혼조세. S&P 오백은 영 점 사 퍼센트 하락, 다우는 일 퍼센트 하락했지만 나스닥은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. 시장 분위기를 바꾼 건 엔비디아. 미국 정부가 AI 칩의 중국 수출을 재허용한다는 소식에 엔비디아는 오 퍼센트 급등하며 사상 최고가에 바짝 다가섰고 에이엠디도 팔 퍼센트 넘게 뛰었습니다. 이에 따라 AI 반도체 전반이 반등세를 이끌었습니다. 한국 시장 영향 분석. 이 같은 흐름은 국내 시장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. AI 서버, 에이치비엠 메모리, 반도체 아이피 등 기술주들이 동조 상승할 수 있고 특히 엔비디아 공급망에 연관된 국내 종목들에 주목해야 합니다. 어제 외국인은 리노공업, 하나마이크론 등 반도체 장비주를 집중 매수했습니다. 연기금도 동반 유입된 상황이라 수급 기반 반등이 기대됩니다. 엔비디아는 오 퍼센트 급등하며 뉴스의 중심이었습니다. 테슬라는 일 점 구 퍼센트 하락하며 관망세를 보였고 팔란티어는 소폭 조정, 서클 오 퍼센트 하락, 지니어스 법안 미하원 통과 못한 게 폭락 원인. 오늘 한국 시장은 AI 반도체 섹터 중심의 상승 흐름이 예상되며 수급이 실리면 강한 반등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.